말씀입니다. 사무엘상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팔 장입니다. 팔 장 십구 절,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으라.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은 주는 주만 완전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오늘 찬양 예배를 드리는 중인데요. 앞에 그리고 뒤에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주는 완전합니다. 네, 우리 어, 좌우로 계신 분들과만 인사하신, 앞뒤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한번. 그럼 주만 완전합니다. 오늘 주부에도 주는 완전합니다. 갈로 열고 주만 완전합니다 라고 같이 나눴습니다. 혹시 사무엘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예, 사무엘에게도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 사사들의 시대가 사무엘에게서 끝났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사시대가 약 삼백오십 년 정도 열네 명의 사사들을 통해서 이루어졌어요. 근데 사무엘 때에 그치고 그 다음 오늘 본문 말씀처럼 왕이 세워지는 그런 얘기들이 있어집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을 끝으로 사사시대 삼백오십 년은 통치가 끝나고 그리고 왕정시대가 이스라엘에게 열렸다, 열리게 되었다라는 말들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있는 그 즈음에 사무엘에게도 두 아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무엘에게는 두 아들을 통해서 왜 그 사무엘을 대신하여 사사를 세우지 않고 다르게 왕을 구하였는지, 왜 사무엘의 두 아들을 통하여서 당신의 대를 이어서 사무엘의 왕, 어, 제사장 직분을 감당해 주십시오 라는 말을 하지 않았는지요. 자, 이 모든, 어, 문제거리를 하나 들고 먼저 이 사무엘이 이스라엘에게 끼친 영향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난 주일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사무엘이 하나님을 순, 어, 존중히 여겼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존중히 여겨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스라엘에게 끼친 영향력은 지대합니다. 완전.
이스라엘 백성이 엘리 제사장 때 뺏겼던 법궤가 들어온다는 소식이 있을 점입니다. 거기 사무엘 칠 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칠 장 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라는 말씀을 블레셋 사람들이 오는 그 즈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무엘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로 모으느냐? 미스바로 다 모읍니다. 미스바 성회를 통해서 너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죄악들과 너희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우상들을 제하여 버려야 된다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오는 그 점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이스라엘 백성을 한 곳 미스바로 다 모여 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이때 그의 영향력이 별로 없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을 어, 요즘에 시대말로 얘기하면 쌩 까고 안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 한마디에 모든 백성이 미스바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야기를 누가 듣느냐? 블레셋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첩자를 보냈는지 아니면 인터넷을 통해 봤는지 아니면 누가 문자를 보냈는지 <laughs> 블레셋 사람들이 소식을 듣고 야야야 다 백성이 한 곳에 모였단다. 저것들이 무기도 없을 거고 기도하러 갔으니까 가자. 저것들을 이번에 한번 그냥 끝낼 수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 듣고 블레셋이 다다다 이제 오게 되는, 북쪽의 이민족들이 어찌하든지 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엄청 많은 일들을 했거든요. 이민족들이 찾아오는 그 점에 그 소식을 또 이스라엘 백성이 듣게 됩니다. 이 또 이 백성은 어떻게 들었는지, 문자를 받았는지 전화를 받았는지 인터넷을 통하여 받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백성들이 미스바에 다 모여라 한 사무엘을 통하여서, 사무엘이요, 지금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벌어진다니 지금 빨리 좀 하나님께 기도해 주십시오. 빨리 하나님께 아뢰 주십시오. 그래 우리가 죽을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때 어, 사무엘이 하나님께 그의 삶을 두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여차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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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미스바 성회에 모여서 하나님을 배우려고 우리의 죄를 다 의시하고 하나님을 존중해 주려고 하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에게 옵니다. 하나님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그래 하나님께 드리는 이 기도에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을 모두 무찔러 주십니다. 그 한 곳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을 향하였던 그 블레셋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없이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 뒤에 사무엘이 사는 동안에요, 더 이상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침공하지 못합니다. 아마 이때 죽어도 엄청실이 죽었을 끼고 <laughs> 블레셋의 이 세력들이 망해도 엄청실이 망했을 겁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사무엘이 사는 시대 동안은 절대로 이스라엘을 넘보지 못했습니다. 할렐루야. 이러한 사무엘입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사는 그 동안 동안 이스라엘은 늘 평안하였더라. 이런 은혜가 있습니다. 이것을 사무엘이 기념하여서 한 돌을 세우죠. 그 돌의 이름이 그 돌의 이름이 에자로 시작하는데요, 에벤에셀입니다. 하나님이 어디까지? <laughs> 여기까지. 하나님이 이 순간까지 늘 우리를 지켜주셨다라는 에벤에셀의 하나님, 에벤에셀의 돌을 세우고 저희가 그것을 보고 두고 두고 기념하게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그를 존중히 여기셔서 이 사무엘을 통해서 이런 일들 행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이 사무엘에게 드디어 아들들이 등장합니다. 사무엘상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제사장 사무엘은 왜 자기 아들들을 자기와 같이 아니 아니 자기만큼 비슷한 사람만큼 이렇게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들을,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 왜냐하면 사실 아들들을 잘못 키워서 그 아들들이 죄를 범해 죽게 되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무엘이거든요. 사무엘상 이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뜻하셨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아멘. 사무엘이 어렸을 때 이스라엘 제사장은 엘리였습니다. 그 엘리 제사장에는 두 명의 아들이 있었죠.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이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들이 엘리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그들이 제사장이 되어지고 이스라엘을 통치해야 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릴 순서였는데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성회에 가서, 회막에 가서, 그리고 거기서 봉사하는 사람들을, 이 친구들이 하나님을 정말 존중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다면 그런 짓거리들을 하지 않았었겠죠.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시게 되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리하였더니 하나님을 존중히 여겼던 사무엘을 그 아들들을 대신해서 엘리 제사장의 뒤를 이어 제사장 직분을 갖게 해준 겁니다. 그 아들들이 있어야 되는 그 자리에 사무엘이 들어간 거죠. 제사장이 되는 그 자리에 사무엘이 가서 제사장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어떻게 죽는지 어떻게 죽는지 사무엘은 다 봤습니다. 왜 죽는지도 알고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하나님이 그들을 대하시는지도 이 사무엘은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삼상 팔 장 삼 절 말씀처럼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는 그런 아들들을 만들지 말았어야 되는 것 아닐까라는 마음들. 그런 아들들의 모습을 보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무엘에게 와서 따지는 거거든요. 팔 장 오 절에 이스라엘 백성이 말하기를 당신의 아들들이 당신을 따르지 않으니 우리들도 당신의 아들을 따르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 우리를 다스릴 다른 왕을 주십시오 라는 말들을 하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이 모든 것을 볼 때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하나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모든 것이 진행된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러면 그 두 아들이 이 사무엘과 같은 모습이었다면 어땠을까? 엘리의 두 아들을 본 이 사무엘이 자기의 두 아들을 좀 더 성경적으로 다스렸다면 어땠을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주권을 거절하는 이런 배은망덕한 일은 없지 않았을까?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는 실수함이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모든 일들은 절대 하나님의 실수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왕의 제도를 최종적으로 허락하시는 부분이 오늘 본문 팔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을 기뻐하는 모습으로 그래 알겠다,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왕을 세우라 하는 마음이 아니라 정말 안타까워하시고 그리고 아쉬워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백성들에게 섭섭해하시면서 왕을 세우라 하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팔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장 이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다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왕 세우라 하시면서 자 이제 다 끝났지? 이제 다 됐지? 너희가 원하는 거 다 들어줄 테니까 됐지? 이제 돌아. 너 가서 너희 성읍으로 다 가고 너희 생활터로 그냥 가라. 이렇게 하는 하나님 마음이 혹시 느껴지지는 않으시는지요? 정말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으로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 중에 사무엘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 그 사무엘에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 사무엘이 정말 하나님 앞에 큰 실수함을 드렸습니다.
자녀들을 보며 교육을 잘못 시켜 발생한 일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와서 막 따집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런 모습들 모습들. 하지만 하나님께서도 만약에 그렇다면 이 사무엘에게 네가 백성, 아, 자녀를 잘못 키워서 이런 일 있잖아 라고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은 절대 이런 말씀 안 해주십니다. 오히려 누구를 나무르시는, 나무라냐, 그의 잘못들을 가지고 온 백성들을 향하여 참소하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나무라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정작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나무라고 계시지 않고 그의 백성들을 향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이 사무엘서의 저자인 사무엘은 늘 이러한 것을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게 살아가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기록한 것도 하나님 앞에 죄송함을 드렸을 것이고, 그리고 이 성경을 읽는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정말 반면교사로 삼아서 이렇게 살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사무엘서의 저자는 사무엘이거든요. 만약에 만약에요, 사무엘이 자기 아들들의 이야기를 안 적었으면요, 우리는 그 아들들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사무엘이 만약에 자기 아들들이 이런 모습을 적지 않았다면 우리는 사무엘의 아들들이 이런 모습으로 살았고 그가 연약했던 모습을 우리는 알 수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많은 사무엘은 정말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 자기에게 있어 가장 치부 중의 치부인 이 기록을 남겼을 것이고, 또한 이 성경을 보는 우리들로 하여금 정말 우리 자녀들에 대한 마음들을 더 똑바로 더 귀하게 가지라고 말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정말 우리는 연약합니다. 사무엘과 다른 두 아들, 그 두 아들이 혹시 여러분들의 아들들 같지는 않으신지요? 정말 내 믿음과 같은 아들, 내 믿음, 내 신앙과 같은 아들, 딸들이 있으면 좋겠다 하는데 잘 되지 않는 모습들 있으신지요? 그리고 정말 그 아들들이, 그 아들이 언젠가는 결혼해서 또 아들을 낳고 딸을 낳을 건데 정말 이 믿음이 우리의 때에서 끝이 나버릴까 봐 염려되진 않으신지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하는 삶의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넘어지고 자빠지고 쓰러지는 모습들을 보는지는 않으신지요? 그래서 그 형편 때문에, 그 모습 때문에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고 그냥 찌부려져 앉아있지 않으신지요? 그것으로 인해서 너무 죄스러워하고 계시는, 죄스러워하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이 모든 것에 있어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두 아들이 어떻게 했는지 그 아들의 모습을 가지고 그를 참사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나무라고 계시는 겁니다. 그 사무엘에게, 연약하고 연약한 사무엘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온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야단치시고 섭섭해하시고 그 사람들에게 향하여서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무엘 역시도 자식들을 향하여서 그리고 그 부분을 향하여서 참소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는 참으로 연약한 우리들에게 있어 진정 감사한 말씀입니다. 곧 연약하여서 정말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리는 자주 넘어지고 쓰러지고 또 넘어지지만 그 죄를 가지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나무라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참소하고 있는 악한 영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꾸짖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향하여 참소하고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장난치고 있는 악한 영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그들을 향하여 꾸짖고 그들에게 잠잠하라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야단치시는 것은 우리가 아니라, 연약한 우리들이 아니라 그의 존재들입니다. 그것이 진정 우리에게 있어 우리를 괴롭힐 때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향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내가 쓰러져 있는 것을 가지고 넘어지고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해 손가락질하고 나를 향해 장난치라고 있는 그것들을 향하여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그것들을 향하여 명령하고 나에게서 떠나가리라, 나에게서 사라질 것을 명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문제를 한번 제기해 본, 정말 자녀를 더 잘 교육시켰더라면 하나님이 다스리는 신정정치가 계속될 텐데 그것이 끝나버린 이 사무엘의 실수요. 이 사무엘의 실수에 대하여 정말 그를 벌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들을 들고 나온 백성들의 참소해하는 그들에게 노래를 바하신 같이 우리가 어떠한 잘못으로 하나님 앞에 있든지 또 우리가 어떠한 잘못을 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쓰러져 있든지 하나님 우리에게 벌하심이 아니라, 우리에게 노를 발하심이 아니라 그 악한 영들에게 노를 발하고 그 악한 영들을 향하여서 더 이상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도록 하여 주십니다. 우리를 참소하는 악한 영들에게 노를 발하시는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아니, 우리는 연약합니다. 하지만 주는 완전합니다. 할렐루야. 아니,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따라서 연약한 우리가 주께로 가까이 갈 때, 우리가 주께 가까이 있을 때 우리의 연약함이 회복되어짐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의 부족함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질 것입니다. 사무엘이 정말 하나님께서 그를 존중히 여겨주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서 많은 영향력을 끼친 사람입니다마는 만약 그도 하나님이 없었다면, 만약 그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지 않았다면 그 역시 연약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 역시 부족한 사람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연약한 이 사무엘, 연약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임하여 주신다면, 할렐루야, 연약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임하신다면 우리에게 있는 이 연약함이, 우리에게 있는 이 부족함이 변하여서 그 은혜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그 은혜로 인하여서 저절로 자연스레 하나님의 영광이, 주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흘러나리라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주의 영광이 우리에게서 불타오르는 것이고, 이것이 주의 영광이 우리에게서 솟아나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하지만 주는 완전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쳐보실까요? 나는 부족합니다. 하지만 주는 완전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하지만 주만 완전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 완전하신 나의 하나님, 부족한 우리들이지만 그 하나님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린 자주 연약해집니다. 우린 자주 실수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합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